안녕하세요. 리본공룡리리입니다. 오늘은 검정색 원단과 체크 원단으로 예쁜 리본핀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자, 먼저 검정색 원단을 뒤집어서 겉감이 위로 올라오도록 해주시고요. 체크 원단은 겉감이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놓아주세요. 안감이 어, 위쪽으로 올라오겠죠. 그리고 어, 영상 보시면 끝부분을 잘 맞추셔서 약 일 센티미터 전후로 바느질을 해주십니다. 자, 영상 보시면 이렇게 바느질이 되어 있습니다. 약 일 센티미터 정도 시접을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렇게 당겨서 끝부분을 라인을 잘 맞추셔서, 어, 움직이지 않도록, 음, 시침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중간중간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끝부분도 한번 해주시고요. 어, 끝부분에 시접 일 센티미터 정도를 두시고 또 바느질을 해주시는데요. 어, 손바느질로 해주셔도 되고요. 재봉틀이 있으시면 어, 그리고 재봉틀을 사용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끝부분 바느질을 해주십니다. 이렇게요. 쭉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검정색 원단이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여분이 많이 남습니다. 자, 이렇게 가운데 양쪽에 검정색 원단이 비율이 잘 맞도록 놓을 건데요. 그 전에 보시면, 어, 부드러운 펠트 솜을, 어, 구해서 또 십칠 센티미터 사이즈로 재단을 해 주시고요. 중간을 표시를 해 주십니다. 이렇게 반 접으셔서 연필로 이렇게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바느질했던 원단도 이렇게 체크 원단이 중심이 되도록 이렇게 중간을 접어서 자, 가운데 부분을 선으로 이렇게 초크칠을 해서 표시를 해주십니다. 자, 그러면 리본이 예쁘게 이렇게 만들어질 수 있도록 조금 더 탄탄하게 이제 솜을 대는 건데요. 중간을 이렇게 맞춰서 양쪽에, 어, 비슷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비율을 잘 맞추신 후에 여기 시접 부분에 이렇게 중간선을 맞추셔서 핀으로 고정을 좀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중심 라인을 잘 맞추셔서 양쪽에 보기 좋게 비율이 잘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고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어, 이 시접 부분에 밖에서 보이지 않도록 시접 부분에 자, 부드러운 펠트 솜과 원단이 고정되어 있을 수 있도록 살짝 바느질을 해주세요. 시침질을 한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 간단하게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접 부분에 맞춰서 간단하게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셔서 핀으로 고정된 부분을 뺄 수 있도록, 자, 이제 양쪽 끝부분에도 어, 방금 했던 것처럼 바느질로 어, 시접 부분과 펠트 솜이 음, 고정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세요. 역시 이쪽 끝부분도 똑같이 바느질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어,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펠트 솜이 어, 움직여도 떨어지지 않죠. 자, 이렇게 원단을 뒤집어 주시면 리본을 만들 수 있는 모양이 잡히는데요. 자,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양쪽에 검정색으로 보이는 원단의 비율이 잘 맞도록 해주시면 되시는데, 안에 들어간 솜이 안쪽에서 잘 펴질 수 있도록 이렇게 매만져 주세요. 이쪽도 이렇게 펼쳐 주시고요. 자, 이렇게 잘 펼쳐졌으면 뒤쪽으로 이렇게 반을 접어서 중심을 표시해 주십니다. 자를 넣어서 이렇게 끝부분을 잘 맞췄으면 중앙에 초크로 표시를 좀 해주시고요. 끝부분에 원단 올이 좀 풀렸는데요. 열처리로 깔끔하게 좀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접으실 건데요. 여기 보시면 솜의 끝부분, 그 끝부분을 중심으로 이렇게 접어서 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솜이 느껴지는데요. 이 부분이 지금 솜의 끝부분인데요. 이렇게 접으셔서 마찬가지로 핀으로 고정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해봤습니다. 자, 양쪽을 어, 핀을 빼야 되니까 시침질을 좀 해주실 건데요. 이렇게 접은 원단이 펼쳐지지 않도록 뜨문뜨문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는데요. 이때 중요한 건 어, 실을 당겨서 어, 원단이 주름지지 않도록 잘 펴진 상태로 이렇게 고정이 될 수 있도록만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실을 당기지 마시고요. 자, 접은 원단이 펼쳐지지 않도록 고정될 수 있도록 뜨문뜨문 바느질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핀을 빼고요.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주름을 잡아 주실 건데요. 자, 손주름 주셔도 되고 이렇게 주름이 하나, 둘, 그리고 세 개가 올라올 수 있도록 바느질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저는 바느질로 주름을 잡아 볼게요. 이렇게요. 쭉 당겨서 이렇게 세 개의 주름이 올라와 있는데요. 자, 이렇게 빙빙 돌려서 주름이 고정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자, 한번 통과를 해서 매듭을 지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통과하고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예쁜 리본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주름 세 개를 만들어 주세요. 자, 이번엔 중심에 어, 입술 리본을 만들 건데요. 이렇게 삼 등분 해서 이렇게 접어주세요. 글루나 어, 양면 테이프로 붙이셔도 되는데 원단 특성상 이렇게 바느질을 해주시는 게 더 단단하고 풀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핀으로 이렇게 고정을 하시고 양쪽을 바느질 해주세요. 자, 이렇게 바느질이 되었습니다. 다 된 상태로 사 센티미터 정도가 나오네요. 폭이 사 센티미터가 된, 어, 원단을 이렇게 삼 등분해서 서로 지그재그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깔끔하게 정리하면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도 글루로 붙이셔도 되고 저는 끝까지 바느질로 원단을 고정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느질로 입술 리본의 양쪽을 고정시켜 주세요. 자, 마무리하고 잘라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바느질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을 좀 빨리 돌려서 자, 여러 번 바느질을 해주시고요. 자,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리본에 이렇게 대보면 어, 조금 끝부분이 이렇게 남는데요. 남는 부분은 과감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라주시고 반대쪽도 잘라주세요. 그리고 올이 풀리니까 열처리로 이렇게 마무리해주세요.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 입술 리본을 붙이기 전에 핀대를 먼저 붙여 보겠습니다. 자, 핀대 중앙에 글루를 발라주시고요. 가운데 먼저 붙여주십니다. 자, 중심이 잘 맞도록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입술 리본을 이렇게 포개서 붙여주실 건데요. 먼저 위쪽에 살짝 글루를 발라주시고요. 자, 입술 리본이 올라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시고 아래쪽에도 글루를 발라서 붙여주십니다. 자, 끝부분에도 이렇게 발라주시고요. 잘 당겨서 붙여주세요. 자, 가운데 서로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마무리로 글루를 살짝 도포해서 꾹 눌러서 잘 붙을 수 있도록 잠깐 이렇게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자, 가운데 중심 입술 리본이 잘 붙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연결 부분이 보이지 않도록 자, 이렇게 핸드메이드 라벨을 붙여주세요. 먼저 한쪽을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반대쪽도 살짝 글루를 발라서 붙여주세요. 꼭꼭 눌러서 붙여주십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열처리로 글루를, 하얗게 뜬 글루를 안 보이게 해주시고요. 자, 양쪽 끝에도 이렇게 글루를 발라서 나머지 리본 부분을 붙여주십니다. 비율이 잘 맞도록 중심 부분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십니다. 반대쪽도 중간 체크해 보시고 이렇게 글루를 발라서 붙여주시면 예쁜 리본핀이 완성되는데요. 자, 끝부분도 이렇게 중심에 잘 붙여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장식으로 예쁜 별 모양 큐빅을 달아줄 건데요. 보시면 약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어, 별의 고리 모양에 글루를 좀 바르시고요. 이렇게 홈이 어울리는 곳에 홈에 이렇게 넣어서 고정을 시켜주십니다. 이거 말고 진주를 달아주셔도 되고요. 다른 장식이 있으시면 다른 장식을 달아주셔도 되십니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어, 입술 리본이 핀대 안쪽에 이렇게 붙여졌고요.
자, 이렇게 별장식이 돋보이는 예쁜 리본핀이 완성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어, 영상 보시면서 예쁜 리본핀 만들어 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